지난해 십이월 기준 국내 실업자 수는 팔십육만여 명, 그중 청년 실업자는 이십일만 오천여 명으로 전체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여기에 고금리와 고물가까지 겹치며 경기 악화가 이어지는 가운데 청년들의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십삼만 명에 가까운 청년이 취업에 실패하거나 심리적 요인으로 사회에서 고립 은둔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지난해 오월부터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열아홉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 청년 육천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발표했습니다. 조사에 응답한 청년 가운데 고립 은둔 청년 비율은 사 점 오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이를 서울시 인구에 적용할 경우 최대 십이만 구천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고립은 정서적 물리적 고립 상태가 육 개월 이상 유지되는 경우, 은둔은 외출 없는 생활이 육 개월 이상 유지되거나 최근 한 달간 구직 활동이 없는 경우로 규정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이공삼공 세대 청년의 자살률과 우울 위험군 비율 등이 위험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인권위는 이 같은 상황에 대해 능력주의와 경쟁주의를 특징으로 하는 교육체계와 사회 문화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와 사회가 청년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할 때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넘어갈 수 없는 우리나라의 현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문화와 인간관계, 소득 등 격차가 벌어지는 속도와 차이가 점점 커지고 청년들의 무기력과 공허도 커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정치권이나 사회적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봐도 돈이 된다? 뉴스가 곧 돈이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결, 바이든이 재선을 포기한 이 시점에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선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잠깐의 이슈로 끝낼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며 고민해 보신 적이 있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에 앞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에 따라 전력난이 점점 심화될 거다, 전력과 관련한 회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런 뉴스 썸네일들처럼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여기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회사가 무엇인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따라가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었습니다. 이처럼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그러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고 아직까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유망한 종목 딱 하나를 선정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단 마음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한 종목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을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월 초에 문자로 대원 전선을 알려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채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의 대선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집권하에 그 확률만 생각하는 게 아닌 트럼프가 총에 맞았던 것처럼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누가 당선되던 간에 반드시 오를 만한 종목이나 회사는 없을까 하며 고민해봐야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조금만 달리 생각한다면 대선 자체의 이슈를 돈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과 관련한 종목 중에 앞으로 누가 되던 상관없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슈를 돈으로 바꾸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무료로 딱 한 종목 받으실 수 있으니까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 번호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